다 보고 나서 특검팀이 내린 결론이 뭡니까? 개인적으로 밀접한 관계입니다.
아, 밀접.
저는
접은 접촉하다 할 때 접. 아, 한자 맞아요.
밀은 뭡니까, 밀?
농밀하다 할 때 밀.
<laughs>
민중기 특검 요즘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는 얘기가 <laughs> 하나 잡았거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성까지 공개했습니다.
이,
이모 씨.
이모 씨.
이모 씨라는 사람이 심지어 건진을 김건희한테 소개해준 사람이다. 음주운전을 하다가 이 양반이 적발이 됐어.
걸렸어.
아,
걸려서 경찰서로 끌려가가지고 조사를 받습니다.
어.
음주를 왜 했냐? 이걸 물어봤어요.
네.
근데 그걸 물어봤더니 우리 아는 사람이 반부패 2부에서
물어봤더니,
2부에서
<laughs> 수사를 받다가 최근에 무혐의가 됐다.
네.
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없습니다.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경찰한테 사실상 너 내가 누군지 알아?
그렇죠.
그치.
이 얘기를 한 겁니다.
흘린 거지?
그러니까 그 경찰도 김건희라고 사실상 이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못 적고 지인이라고 적은 겁니다.
어. 지인.
아.
이렇게 해서 모든 게 탄로나게 된 거예요.
예.
네.
자, 김건희 씨가 최근까지도 이 사람이랑 연락을 하는 아주 개인적으로 밀접한 관계였다.
댓글에 토리의 꼬리는 답을 알고 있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무슨 말이에요?
현재 추적을 하다가 잡으러 갔는데 2층 거기서 뛰어내려서 지금 현재 행방이 묘연하다라고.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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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잡으러 갔는데 베란다에서 뛰어내려 도망가는 거는 거의 뭐 옛날 그 드라마에서나 나오던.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유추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운동신경이 뛰어난 남자인 거예요.
왜 이랬지? <laughs> 왜 이랬지, 내가? <laughs>